왼손으로는 손등 여기다 얹어주시고 팔꿈치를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몸이 이렇게 좀 쏟아진다는 느낌으로 팔은 완전히 힘을 빼서 7, 8, 9, 10. 그만. 좋아요. 잠깐 쉬시고. 궁금했어요. 아까 전에 우리 카메라 켜기 전에 했던 <laughs> 동작 있잖아요. 왼팔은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오른팔 지금 이렇게 흔들면 어떤가 한 번만 해볼게요.
네, 이렇게 괜찮아요. 오, 괜찮은데요?
괜찮지?
오, 괜찮아.
<laughs> 그치?
이거 올리는 거 자체도 힘들었거든요.
네, 그러니까 지금 간격을 만들어주면 괜찮아요.
오, 괜찮은데요?
그러니까 이거 내가 그때 저번 주에 못 왔을 때 이거 만약에 하고 오늘 왔으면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거 원래 진짜 여기서 요까지만 가도 아!
예. 예. 안, 예.
그러거든요.
예.
근데 지금 이렇게 털어도 되네.
<laughs> 예. 좀 늘렸어야 됐어.
그러면 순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처음에 많이 늘려놓고 이거 회전근개를 해야 되나?
맞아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처음 순서가 먼저 그 공이랑 이런 걸로 좀 풀고요. 그러니까 근육을 먼저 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관절낭을 늘리는 거예요. 그 소갈인 게 더 잘 늘어날 거잖아요. Traction 해주고. 그런 다음에 이제 강화 운동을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. 그냥 기왕 하는 김에 조금 더 올라가서 팔을 이번에는 뒤로 얹어놓고 왼팔로는 팔꿈치만 가볍게 얹어놓을게요. 팔에는 당연히 힘이 완전 빠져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쪽으로 쭉 가져와 볼게요. 혹시나 어깨가 앞쪽이 아프거나 그러면은 당연히 멈춰야 되고요.
거는 부분은 똑같은 거죠?
거는 부분은 맞아요. 네.
요즘 많이.
맞아요. 오, 자세 좋아요. 그러니까 이 느낌으로 또 그거를 같이 해주세요. 여기도 아래로 밀고 또 뒤로도 밀고. 그러니까 이게 잘 느껴진다는 건 사실 관절낭이 많이 뻣뻣하다는 얘기이기도 해요. 보통 유연한 사람들은 이게 안 느껴집니다. 오히려.
아, 그래요?
네.